성과보다 성장이 중요하기에 도전을 선택합니다. Nice try. 우리는 오늘도 도전합니다. 슐런 기억하시죠? 슐런은 우리 아이들에게 아주 적합한 스포츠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꾸준히 슐런을 지도하고 있는데요. 드디어 내일 제1회 국립한경대학교 총장배 슐런대회에 출전합니다. 슐런이 정식 종목으로 채택된 뒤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보이고 실력자들도 많아서 경쟁이 더욱 치열해졌지만 성과보다 성장이 중요하기에 도전을 선택합니다. 학교에서 학생들을 인솔해 대회에 출전하는 건 많은 에너지가 들어가는 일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아이들이 목표를 향해 성실하게 노력하고 학교를 대표해 대회에 출전하는 경험은 너무 값지기 때문에 포기할 수 없더라고요. 아, 우리 학교에서는 왜 이런 거 안 하는 거지? 이런 생각 드셨죠? 만약 그렇다면 양육자분들이 한번 도전해 보세요. 아이를 잘 관찰해서 관심 있는 것, 잘하는 것, 좋아하는 것을 찾아 준비해 보는 거죠. 자세히 들여다보면 어하나 그랑프리처럼 슐런처럼 우리 아이가 도전해 볼 수 있는 분야가 있을 거예요. 작은 것도 좋습니다. 아니, 작을수록 좋습니다. 우리 아이들에게는 성공 경험이 무엇보다 중요하니까요. 슐런 대회에 도전하는 우리 대표팀 친구들 응원해 주실 거죠? 천천히 가도 돼. 우린 함께니까.